자, 오늘도 마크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참이고요. 아, 잠깐 로딩이 더 됐나봐요. 뭔가 끊기네요. 내가 날라다니네. 오케이. 자, 오늘 아침 여기까지 했었죠? 여기 이제 저희 마을 쪽에서 저기 아이스 길이라 해야 되나? 아이스 보트 길? 저거를 이어질 수 있는 쪽에다가 빌라를 짓고 있습니다. 아침까지 빌라를 짓고 피곤해가지고 컴퓨터 껐고요. 오늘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빵의 호흡 보라는 뭡니까? 자, 제 친구 만들었습니다. 빵의 호흡입니다. <laughs> 왜냐면 제가 빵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저녁도 빵을 먹었습니다, 사실. 빵순이 멈춰! <laughs> 근데 나 뭐지? 내 닉네임은 왜 파란색이 안 됐지? 나중에 조아님 오시면 물어봐야겠다. 자, 저희가 이쪽에 저희 상자촌 뒤쪽이거든요. 사막 입고 있죠. 그 뒤쪽입니다. 그 뒤쪽. 이렇게 이어지고 빌라를 세우고 있어요. 그래서 빌라에도 새로 오시는 뉴비분들 있으면 저희가 이제 자기가 희망하시는 분들 한해서 입주 가능하도록 지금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모이님이랑 저밖에 없네요. 우와, 끊기는 거 보세요. 로딩이 덜 돼가 좀 천천히 갈게요. 저희 마을 지상이고요. 지금 중심부에 너무 이게 끊겨가지고 잠깐만요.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유튜브에 올라간 게 이제 한창 이 건물 지은 거거든요. 이 건물 지은 거랑 까지만 올렸는데 불과 그거를 그 28일이었으니까 한 2주? 2주 지냈죠? 지났죠? 2주 만에 이렇게 많이 발전을 하긴 했죠. 그리고 이쪽으로도 많이 이제 점점 마을을 넓혀가고 있어요. 마을을 넓혀가고 있고 중심부에 이제 집이 많았어가지고 제 새 집이랑 다른 시청자분 집도 이제 이쪽으로 조금 최대한 많이 넓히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하늘 이쁘고요. 이렇게 상자촌 있고 여기도 유저분 집이고 얘도 유저분 집이고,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대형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는 지하 도시 다 닦았고요. 기존에는 길이 그 청자분 집 밑으로 이어져 있었는데 제가 이쪽으로 새로 만들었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공식적인 길이 될 것 같고요. 이 길은 이쪽으로 이어져 있습니다. 여기 다리 옆에 있죠. 만들었던 다리 옆으로 해가지고 약간 지하철 느낌 나게 일부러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. 지하도시. 계획 지하도시 해놨고, 이렇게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해놨고요. 요 밑에 물, 땅 까가지고 물도 채워놨고, 창고는 임시적으로 나중에 지울 거고요. 이게 제일 메인이 되는 세계수인데, 예, 제가 보고 계시네요. 민트님 보고 계시죠? 이거 제가 일부러 숱을 좀 늘리고 있거든요. 근데 게임 보실라 요거 조금 낮출 거예요. 낮추고 한 요 정도로 해가지고 요 정도 더 풍성하게 만들긴 할 겁니다. 양털로 채우고 있어요. 아무래도 양털 채우는 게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. 그래서 양털로 제가 다 채우고 있으니까 나중에 들어오시면 이거 그냥 깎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깎아가지고 본인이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뭐 발광석을 넣든 해가지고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채우는 게 문제니까 시간 날 때마다 많이 채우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는 거의 마무리긴 해요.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저 양털로 저기 이제 이파리가 되는 나뭇잎이 되는 부분만 채워드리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 도와드린 것 같고, 이제 여기 다 완성되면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 와가지고 본인 집 한 채씩 지으라고 할 거거든요. 그렇게 되고, 그렇게 하면 지하도시는 마무리 될 것 같아가지고 아까 빌라를 저희가 다시 짓고 있는 거거든요. 좀 사실은 여기 밑에 땅 까고 이게 옆에 지형 만들고 이게 다 TNT로 날려가지고 지형을 만든 거라 이거 조금 다듬는다고 시간이 많이 걸렸고, 이거랑 요 위에 지붕 여기 까는 거랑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이거 다 하니까 딱히 시간을 많이 들일 건 없을 것 같더라고요. 요 밑에 강도 다 깎고 그래서 빌라를 만들었습니다. 용 올라갈게요. 나무집. 제 첫 작품입니다, 이게. 제 집인 듯 제 집 아닌. 사실 저는 집이 없어요. <laughs> 이거는 공용집으로 지은 거고, 원래 제일 처음에 이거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아이템 같은 거, 기본템 같은 거 갖고 가시라고 지어놓은 거고, 그래서 순전히 제가 딱 저 개인용으로 지은 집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 집이 아니죠.
근데 저기 말고 이제 바뀌었습니다. 새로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여기. 이쪽으로 뉴비분들이 들 건데, 이쪽으로 될 거고, 이쪽으로 쑥 들어와서 기본템들 지급받으시고 게임 스타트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마을이 돼가지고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엔드 드래곤 머리 제가 만들어놨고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다음에 이거 여기 이어져가지고 이렇게 이어져가지고 아까 그 빌라촌까지 이어지는 거예요. 데이님 어서 오시고요. 이런 식으로 지금 한창 여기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거의 이쪽에 있을 것 같아요. 마을 끝부분이라서 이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게임 설명 다 드린 것 같죠? 여기가 아무래도 저희 마을 메인 강인데 너무 좁아요, 확실히. 그래서 이쪽으로 새로 그냥 인공적으로 강 만들어가지고 그 앞에, 이 강이 보이게 이쪽에다가 빌라를 짓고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입고 왔는데. 자, 됐고요. 모에님, 저 사진이 뭐죠? 내가 마이크 안 켰나? 아, 내가 마이크 안 킨 걸로. 아!
예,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시고요. <laughs>
저 나무는 그러니까 예시죠, 예시 그냥. 예시로 한번 올려본 겁니다. 저런 식으로도 모양이 나올 수 있다.
저도 저거 본 거거든요. 봤거든요. 근데 또 저게 또 티가 나면 아무래도 조금 표절 논란이 있을까봐.
아, 뭐, 예, 그렇긴 한데, 뭐 예시죠, 그냥.
<laughs>
근데 그리고 또 표절이라기보단 좀 그 다양한 디자인이 있잖아요, 나무들.
예. 그쵸. 근데 저거는 아무래도 치질 모드로 한 거라서 저런 저희가 지금 디테일하기 힘들더라고요.
예, 좀, 예, 예, 그렇죠. 살짝 좀 디테일한 면은 아무래도 좀 그렇긴 한데.
야, 사스가 횃불공, 곳에 횃불 다 박아두셨네. 뭐야, 한 데이트리니. 나 저거 아이디 바꾸고 싶은데, 나도 파랑색 하고 싶은데 아이디까지 같은 거 어떻게 하더라? 잠시만요. 저것 좀 할게요.
예.
녹화.